주님, 은혜와 사랑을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새소망 선교교회를 우리에게 주셔서 교회를 섬기게 하시고 성도들을 섬기게 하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할 수 있도록 은혜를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사순절 기간에 특별히 범죄하지 않고 제 씻음받아 주를 앙망하는 믿음의 권속들이 될 수 있도록 은혜 위에 은혜를 내려 주옵소서.
아멘.
오늘 사무엘하 십일 장을 강해할 때에 주의 말씀이 힘이 있습니다. 말씀을 밝혀주시고 은혜 받는 복된 시간 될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옵소서.
아멘.
우리의 마음의 문을 열어놓고 우리 심령이 하나님께 향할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옵소서.
아멘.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주님의 성령 지금 이곳에 임하소서, 임하소서. 주님의 성령 이곳에 임하소서, 임하소서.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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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오늘 주시는 영혼의 말씀은 사무엘하 십일 장, 사무엘하 십일 장 주제의 설교의 말씀은 다윗의 범죄, 다윗의 범죄.
음.
다윗은 두 가지 이름이 있어요. 하나님 마음에 합한 사람. 어떤 사람?
하나님 마음에 합한 사람.
하나님 마음에 합한 사람. 두 번째는 하나님의 기쁨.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누구의 기쁨에 대해 하나님의 기쁨.
하나님의
그런데 오늘 본문의 제목이 다윗의 범죄예요. 범죄. 다윗의 생애에 최고 그늘진 것이 바로 오늘 말씀입니다. 두 가지 죄를 짓죠. 첫째는 간통죄, 간음죄, 간음죄, 간통죄, 음란죄, 똑같은 말이에요.
간증.
두 번째는 살인죄. 이 살인죄를 범하게 되죠. 간음죄로 끝날 수가 있는데 죄는 무서워요. 계속 위장을 합니다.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고 회개 기도하면서 자기 자신을 성찰했다고 하면 살인죄까지 가지 않을 텐데, 오늘 이제 말씀을 통해서 큰 은혜 받고 죄 짓지 않는 것이 은혜예요.
아멘.
왜 아멘이 없어요?
아멘.
죄를 짓지 않는 것이 그것이 은혜예요.
아멘.
스펄전 목사님 그 설교가 생각이 나요. 병이 들었던가 가난하던가, 가난, 고난이 왔을 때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라. 그리고 형통하고 잘 나갈 때 은혜 위에 은혜를 받아라.
아멘.
이게 스펄전 목사님의 설교였어요. 다윗 같은 성군도, 다윗은 참 경건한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오늘 보니까 간음죄에 빠지잖아요. 그래서 이제 또 오늘 은혜를 받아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 꼭 되시기 바랍니다.
아멘.
오늘 이제 말씀을 세 포인트로 나눠서 이야기를 좀 하려고 하는데, 첫째는 형통할 때, 행복한 가정이 될 때 자기를 성찰하라.
음.
아멘.
아멘.
자, 그러면 일 절을 한번 읽어보겠어요. 일 절 성경 읽어보세요. 시작.
그 해가 돌아와 왕들이 출전할 때가 되매 다윗이 요압과 그에게 있는 그의 부하들과 온 이스라엘 군대를 부르매니 그들이 암몬 자손을 멸하고 랍바를 에워쌌고 다윗은 예루살렘에 그대로 있더라.
예. 나하스 왕이 암몬 왕인데 죽었어요. 예. 십 장을 조금 이해를 해야 돼요. 그리고 하눈이 왕이 됐죠. 조문한 사람을 턱수염을 깎고 엉덩이를 이렇게 칼로 잘랐어요. 챙피를 줘가지고 보냈어요. 그리고 삼만 삼천 명을 용병을 사가지고 전쟁을 일으켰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승리를 주셨어요. 할렐루야.
아멘.
그러니까 전능하신 하나님이 힘을 실어주면 승승장구할 수밖에 없어요. 모든 전쟁에서 다 이기는 역사.
그리고 이제 일 절에 보니까 일 절을 한번 다시 한번 읽어보세요. 시작.
그 해가 돌아와 왕들이 출전할 때가 되매 다윗이 요압과 그에게 있는 그의 부하들과 온 이스라엘 군대를 보내니 그들이 암몬 자손을 멸하고 랍바를 에워쌌고 다윗은 예루살렘 그대로 있더라.
예, 이스라엘 전쟁은 겨울철에는 춥다고 전쟁을 안 해요. 그래서 이제 그 해가 지났어. 봄이 왔어요. 봄이. 봄이 왔는데 랍바성만 이제 암몬 그 성, 성인데 그 정복하면 이기는 거예요. 승리하는 거예요. 그때 이제 다윗은 왕궁에서 낮잠을 자고 있었어요. 이게 문제가 됐죠. 우리가 이제 행복한 가정이 되고 승리한 가정이 될 때 늘 깨어서 기도하는 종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아멘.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잘 나갈 때 엎드려라. 그렇지 않으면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어떤 문제가 생기느냐? 이 절 말씀에 몇 절?
이 절.
이 절 읽어요. 시작.
저녁 때에 다윗이 그의 침상에서 일어나 왕궁 옥상에서 거닐다가 그곳에서 보니 한 여인이 목욕하는데 심히 아름다워 보이는지라.
예, 여기 이 절에
옥상에서
다윗이 범죄한 것이 나와요. 범죄. 언제예요? 때가? 저녁 때라. 그래, 저녁. 저녁은 영적으로 말하면 우리 심령이 어두워진 거예요. 심령이 어두워진. 교회를 빠지고 기도 생활을 안 하고 그러면 뭐가 어두워질까? 알긴 안 해. 심령이 어두워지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낮잠을 자고 있다가 다윗 왕이 저녁 때쯤 되어서 거리를 해요.
그때 이쁜 아가씨가 아줌마지 뭐 그거를 본 거예요. 남자의 눈과 여자의 눈은 달라요. 여자의 눈은 그냥 지나가는데 남자의 눈은 다윗이지만 음욕의 죄. 그러니까 밧세바를 보는 순간에
죄가 들어왔어.
죄가 들어오고 악한 영이 들어온 거예요. 그래서 믿음의 사람들은 신령한 눈이 떠지시기 바랍니다.
아멘, 아멘.
신령한 영혼이 열려질 때 텔레비 같은 거 보면 눈이 감겨지고 성경을 보면 눈이 밝아지고. 왜 아멘이 없어? 텔레비 같은 건 영적 장애가 되잖아. 갖다 버려야지. 갖다 버려. 성경을 보는 눈이 열려지시기 바랍니다.
아멘.
삼 절 말씀 읽어요. 시작.
다윗이 사람을 보내 그 여인을 알아보게 하였더니 그가 아뢰되 그는 엘리암의 딸이요 헷사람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가 아니니이까 하니.
사람을 보내요. 여기서 이제 마귀에게 이끌린 거야. 그러니까 다윗이 마귀니까 권세가 있어. 권세를 남용하고 있는 거예요. 사람을 보내요. 데리고 오라. 그러니까 이제 사 절 말씀만 읽으세요. 사 절 시작.
다윗이 전령을 보내어 그 여자를 자기에게로 데려오게 하고 그 여자가 그 부정함을 깨끗하게 하였으므로 더불어 동침하매 그 여자가 자기 집으로 돌아가니라.
아멘.
아멘.
거기 보니까 밧세바가 지금 월경을 하는 거 있는 거야. 월경.
어, 부정함을 깨끗하게 깨끗하게 했다는데.
이게 끝나야 아기를 가질 수가 있죠. 임신. 깨끗해요. 그래서 이제 오 절에 보니까 다 같이 읽어요. 시작.
그 여인이 임신하매 보내어 다윗에게 말하되 내가 임신하였나이다 하니라.
뭐로?
밧세바가 임신하였다.
밧세바가 임신을 하게 됐어요.
임신하였다.
큰 일이 생긴 거지.
왕은 그때 다윗 왕은 여자가 아내가 여섯 명이 있었어요. 밧세바까지 하면 일곱 명이 되는 거지. 고대 왕들은 얼마든지 여자를 여섯 명, 열 명, 스무 명 뭐 자기 마음대로 가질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왜 하나님께서 이 부분을 다윗의 그늘진 부분을 들춰내느냐? 따라합시다. 사람은 다 똑같다.
사람은 다 똑같다.
음, 사람은 다 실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사람들을 정죄하고 누가 이렇대 뭐 그런 얘기 할 거 없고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은혜만 받으면 돼. 은혜. 지금 다윗은 은혜가 떨어진 거야. 은혜가. 그래서 이렇게 그늘진 생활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성령 충만 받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게 살 길이요.
아멘.
내 영혼이 사는 것이 뭐냐? 기도해야 돼.
아멘.
기도는 생명줄이에요.
아멘.
그러면 이제 육 절로 가겠어요. 육 절 시작.
다윗이 요압에게 기별하여 헷 사람 우리아를 내게 보내라 하매 요압이 우리아를 다윗에게로 보내니.
여기서 이제 누굴 보내요?
요압이
요압이 우리아에게 보내요.
요압에게
요압 장군, 군대 장관. 그럼 우리아라고 하는 말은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께서는 빛이시다. 해봐요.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께서는 빛이시다.
빛이다. 하나님의 빛. 그래서 이제 어두운 다윗을 비춰나가는 거예요.
<laughs>
어두운 부분을 폭로하는 거예요.
음,
이때 이제 우리아는 그 선지자 역할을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음,
여러분 뒤에도 하나님께서 이런 사람을 붙이세요. 깨달아야 돼요.
아멘.
깨닫지 못한 백성은 망하는 거야.
아멘.
우리가 진리를 바로 배워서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일꾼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아멘.
육 절부터 이제 십팔 절까지는 내가 이제 요약 설교를 할게요. 이제 위장을 하는 거야. 다윗이 무릎을 꿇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바로 서면 될 텐데 그렇지 않고 우리아를 이제 임신시켰다 이렇게 뒤집어 세우는 거예요. 마귀는 항상 사람들에게 와서 뒤집어 세워요. 여러분들은 영분별을 잘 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크게 아멘 해봐.
아멘.
아멘.
마귀는 꼭 뒤집어 세워요.
음. 맞아. 맞아.
그, 그러니까 뒤집어 세우는데 거기에 넘어가는 인생들이 많아.
아멘.
왜 그럴까? 진리를 모르기 때문에.
맞아. 아멘.
하나님 말씀 붙들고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리고 나서 이제 십일 절 말씀인데요. 십일 절, 몇 절?
십일 절.
십일 절 읽어요. 시작.
우리아가 다윗에게 아뢰되 언약궤와 이스라엘 유다가 양용 중에 있고 내 주 바깥 들에 진지고 있거늘 내가 어찌 내 집으로 가서 먹고 마시고 내 처와 같이 자리이까. 내가 이 일을 행하지 아니하기로 왕의 살아계심과 왕의 혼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나이다 하니라.
아멘.
아멘.
십일 절에 보니까 우리아는 아주 훌륭한 군대 장관이야. 이 사람은 유태인이 아니에요. 가나안 사람이야. 가나안. 그런데 하나님을 영접한 거야. 그래서 항상 기도하는 사람, 하나님 중심의 사람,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고 죽도록 충성하는 주님의 일꾼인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우리의 사명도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이 우리와 같이, 우리아 장군같이 열심히 충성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십사 절로 가겠어요. 십사 절 시작.
아침이 되매 다윗이 편지를 써서 우리아의 손에 들려 요압에게 보내니.
뭘 써서?
편지.
편지를 써서요.
우리아 손에
이 편지가 뭐냐면 우리아를 전쟁터에 나가서 앞장서서 싸우다가 죽게 해라.
우리아를 죽여라.
요압 장군에게. 이때 이제 전쟁을 하러 간 사람이 서른일곱 명의 군대 장관이 있어요. 요압 장군, 우리아 장군. 앞에 가서 이제 싸우다가 죽게 하라는 거예요. 그게 이제 왕의 명령이니까 요압 장군이 안 할 수 없잖아요. 가서 이제 그 싸움에서 그
우리아. 우리아가 죽는.
우리아가 죽게 되죠. 죽게 되죠. 이제 그 내용까지 이제 죄가 죄를 덮어쓰는 거예요. 계속 하나님 앞에 회개하지 않고 바로 쓰지 않으면 죄가 계속 달라붙어요. 어떻게 달라붙냐면 거머리같이, 옛날 우리 논에 갔을 때 거머리 있잖아요. 피를 봐야 노는 거예요. 여러분 가정에 흑암의 세력이 떠나가는 역사가 꼭 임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이십오 절 말씀인데요. 이십오 절 한번 읽어보세요. 시작.
다윗이 전령에게 이르되 너는 요압에게 이같이 말하기를 이 일로 걱정하지 말라. 칼은 이 사람이나 저 사람이나 삼키느니라. 그 성을 향하여 더욱 힘써 싸워 함락시키라 하여 너는 그를 담대하게 하라 하니라.
지금 이제 누가 얘기하는 거예요?
다윗이.
다윗이 얘기하는 거예요. 전쟁터에서 죽을 수도 있지. 지가 죽여놓고. 나쁜 놈이죠. 왜? 악령이 들어가니까 분별을 못하는 거예요. 우리는 진리를 배워서 승리하는 하나님의 일꾼들 되시기 바랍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이십육 절에 나오죠. 이십육 절 읽어요. 시작.
우리아의 아내는 그 남편 우리아가 죽었음을 듣고 그의 남편을 위하여 소리내어 우니라.
어, 대성통곡을 했다는 거예요. 여기서 성경에서 제일 많이 울었대.
음.
남편이 죽었다고.
그런데 이제 이십칠 절이 끝이죠. 이십칠 절 읽어보세요. 시작.
그 장례를 마침에 다윗이 사람을 보내 그를 왕궁으로 데려오니 그가 그의 아내가 되어 그에게 아들을 낳으니라. 다윗이 행한 그 일이 여호와 보시기에 악하였더라.
아들 낳고 죽었어요. 아들 낳고. 그런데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어떻게 했더라?
악하였더라.
악하였더라. 그러면 이제 결론을 맺겠습니다. 다윗은 간음죄를 짓고 또 살인죄를 졌는데 하나님께서 다윗을 왜 용서하셨나? 왜 용서하셨나? 왜 용서하셨을까? 네?
사랑하니까.
사랑하니까. 또 정사랑.
성사라 왜 대답 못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고자.
예수시기 때문에
엉터리야 다.
다 엉터리야.
자, 그러면 왜 하나님께서 다윗을 내 마음에 합한 자라 했느냐? 역대하 이십일 장을 찾아보세요. 역대하, 이것만 배워도 크게 배우는 거예요. 이십일 장 오 절 찾았으면 읽어보세요.
아멘.
시작.
여호람이 왕위에 오를 때에 나이가 삼십 세, 삼십이 세라 예루살렘에서 팔 년 동안
이십일 장.
칠, 칠 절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이십일 장 오 절부터 칠 절까지. 오 절부터 칠 절까지 읽었어요. 시작.
육 절 그가 이스라엘 왕들의 길로 행하여 아합의 집과 같이 하였으니 이는 아합의 딸이 그의 아내가 되었음이라. 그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으나 여호와께서 다윗의 집을 멸하시기를 즐겨하지 아니하였음은 이전에 다윗과 더불어 언약을 세우시고 또 다윗과 그 자손에게 항상 등불을 주시겠다고 말씀하셨음이더라. 아멘.
거기다 줄을 쳐요. 줄을 쳐.
언약을 세우셨다. 다윗과 더불어
역대하 이십일 장
이십일 장 칠 절.
오 절부터 칠 절까지 읽어야 돼요.
음.
그 왜 다윗을 용서하셨냐? 하나님 마음에 합한 자라 했느냐? 언약이에요. 언약, 약속. 약속했고.
그리고 그 약속이 다윗의 집에는 등불이 꺼지지 않는다. 왜 아멘이 없어?
아멘, 아멘.
이거를 바꿔 말하면 여러분 가정에 등불이 안 꺼진다.
불이 안 꺼져.
아멘.
놀라지도 않네.
아멘.
아멘.
등불이 꺼지지 않는다.
아멘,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사무엘하 십일 장 말씀을 묵상하면서 많은 은혜를 받았습니다. 항상 깨어서 기도하고 예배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 되게 해 주옵소서.
아멘.
예수님 거룩하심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